안녕하세요. 클락 윤이사입니다. 저는 지금 앙헬레스 한인타운에 나와 있고요. 풀빌라에 지금 나와 있습니다. 어, 지금 여기 이제 주인분은 이제 호주 분이시고요. 호주, 호주계 이제 필리피노신데, 어, 좀 특이한 구조의 유닛을 지금 소개를 하게 좀 됐고요. 해당 유닛은 지금 세 개 동이 가운데 수영장을 끼고 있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갖고 A동은 어, 방 세 개 있고 복식으로 되어 있고, 여기는 이제 하루에 만 이천, 그리고 가운데는 어, 팔천, 그리고 옆에는 어, 만, 만 페소 이렇게 하루 사용료가 있고요. 한번 들어가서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이제 구조를 지금 처음 보게 돼서요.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렇게 이제 중앙 메인을 통해서 이렇게 들어가게 되면요. 어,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게 양쪽에 어, 모든 빌딩 안에 이렇게 수영장이 있고요. 이 수영장을 구조로 해서 이렇게 이런 구조로 좀 되어 있습니다. A동, B동, C동 이렇게 건물이 좀 되어 있고요. 이렇게 돌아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이렇게 휴게 공간도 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예, 일단은 A동부터 한번 들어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고적으로 여기는 어, one night에 십이 케이라고 합니다. 만 이천 페소. 한번 들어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들어가서 보시면요. 어, 이렇게 이제 기역자 소파, 티비, 예, 이런 식으로 좀 돼 있고요. 인터넷 다 돼 있고 노래방 시설까지 좀 돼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방들을 보겠지만, 아, 여기서 일 층에는 이런 구조입니다. 어, 주방, 육 인 일 조 식탁, 그리고 에어컨 이런 구조로 돼 있고 기역자 주방이 이렇게 좀 돼 있습니다. 그리고 다이닝 테이블이 또 있고요. 이렇게 세팅이 돼 있고 이 층에 방이 있는 구조가 돼 있고요. 일단은 어, 여기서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이제 출입문이고요. 출입문에서 좀 잠겨 있고요. 어, 그리고 일 층에 여기, 여기 보시면은 staff only라고 좀 돼 있어요. 그래갖고 이제 아떼방이나 stock room 그런 구조로 되고 있는 것 같고요. 네, 이렇게 좀 돼 있고요. 네, 중요한 거는 이제 이 층입니다. 이 층부터 올라가서 보기 전에 여기 이제 화장실이고요. 네, 이게 화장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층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층 이렇게 해서 올라와서 보시면요. 이런 구조로 좀 되어 있습니다. 딱 이런 구조로 되어 있고요. 여기가 이제 왼쪽부터 이제 첫 번째 방으로, 어, 들어가 보면은요. 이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침대는 이렇게 queen size bed 이렇게 좀 되어 있고요. 베란다 있고 이렇게 화장대, 수건 이런 구조로 좀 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방을 보셨고요. 첫 번째 화장, 방의 화장실은 여기 있습니다. 예, 공용 화장실로 좀 되어 있어 갖고요. 좀 특이한 구조로 되어 있네요. 다른 이제 한국 그 풀빌라들은 각 방마다 방 안에 화장실이 있는데요. 여기는 이제 두 번째 방은 이런 식으로 좀 되어 있고요. King size bed, 네, 이렇게 아기자기하게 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어, living room이고요. 그리고 여기가 이제 master room입니다. 이런 구조입니다. King size bed입니다. King size bed에 티비 이런 식으로 되어 있다는 거. 그리고 이제 방 안 구조를 보겠습니다. 방 안에 화장실, 네, 이렇게 좀 되어 있고요. 네, 그리고 이제 삼 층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삼 층에는 이렇게 보시면은 옥상이 이렇게 되어 있고요. 여기서 따로 바베큐를 해서 잡수실 수 있는 공간과 이렇게 이런 공간이 따로 존재합니다. 네, 참고적으로 여기 이렇게 보면요, 제가 느낀 거는 다른 풀빌라 같은 경우에는 어, 한국의 특성에 맞게 좀 되어 있는데요. 여기는 그 필리핀 그 부자들 사는 집 구조하고 좀 똑같은 구조로 좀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필리핀계 호주인 집이다 보니까 이렇게 구조가 좀 되어 있고요. 해당 유닛은 하루 렌트비가 만 이천이랍니다. 만 이천. 그러니까 각각 따져보면 방당 사천 페소라는 거고요. 네, 이런 풀빌라도 있다는 거 감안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럼 다른 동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클락 윤이사입니다. 저는 지금 어, 앙헬레스 한인타운에 나와 있고요. 어, 특이한 구조의 그 풀빌라를 소개해드리고자 해서 왔습니다. 지금 해당 유닛은 이렇게 보시면은 A동, B동, C동이 있는데 지금 C동 유닛을 갈 거고요. C동 유닛은 하룻밤 그 숙박료가 만 페소입니다. 어, 만 페소라는 거 복식으로 좀 돼 있고요. 그리고 앞에는 이제 공유, 어, swimming pool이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옆에는 이제 휴게공간, 바베큐 공간도 있고요. 한번 들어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들어가서 보시면요, 이렇게 앙증맞은 테이블 두 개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제 바로 거실이고요. 이렇게 티비, 어, 기역자 소파, 그리고 에어컨 이런 식으로 좀 되어 있고요. 이렇게 육 인 일 조 식탁 이런 식으로 깔끔하게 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은 디귿자 형태의 주방이고요. 네, 디귿자 형태의 주방, 냉장고부터 해서 모든 게 좀 갖춰져 있고요. 이런 구조로 좀 되어 있습니다. 이런 구조고, 그리고 일 층에는 이렇게 화장실, 화장실이 있고요. 네, 이런 구조로 되어 있고요. 네, 그러면 한번 이 층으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이 층 올라가면 이제 숙소가 있고요. 방이 나오는데 방은 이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올라오시면 이렇게 소파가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딱 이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첫 번째 방, 슈퍼 싱글 사이즈 침대 두 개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 방도 슈퍼 싱글 사이즈 침대 두 개, 이런 구조로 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공용 화장실이고요. 네, 이런 구조로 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가 이제 세 번째 방입니다. 세 번째 방은 이렇게 queen size bed, 붙박이장, 그리고 이제 방안 화장실입니다. 네, 이런 구조로 되어 있고요. 여기는 이제 하룻밤, 어, 만 페소라고 합니다. 풀빌라 만 페소짜리 형태고요. 그러니까 한국인들의 정서에는 좀 맞지 않지만 이제 필리핀이나 외국 그 정서에는 조금 맞는 구조. 한국 분들은 방 구조가 방 안에 있어야 되는 게 풀빌라잖아요. 근데 여기는 공용 화장실로 이렇게 이루어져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네, 이렇게 복식으로 되어 있는 풀빌라 한번 돌아보셨고요. 해당 유닛은 하루에, 어, 만 페소고요. 그리고 여기를 이제 장기로 임대를 해서 했을 경우에는 월 렌트비로 해서 일 년 계약도 가능합니다. 네, 그 부분은 따로 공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윤이사였습니다. 안녕하세요. 클락 윤이사입니다. 저는 지금 앙헬레스 한인타운, 어, 풀빌라에 나와 있고요. 어, 특이한 구조 제가 지금 영상을 좀 올리고 있는데, 아, 마지막, 아, 영상입니다. 여기는 이제 two bedroom unit이고요. 이 층으로 되어 있고, 어, 하룻밤에 지금 팔천 페소짜리 지금 풀빌라고요. 한번 들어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층 이렇게 이제 들어가서 보시면요. 이렇게 출입문이 있고요. 아떼방 따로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딱 들어가서 보시면요. 이렇게 기역자 형태의 소파, 그리고 이제 노래방 시스템이 있는데 좀 작습니다. 규모가. 아, 작은 규모고 육 인 일 조 식탁, 그리고 이제 주방 디귿자 형태의 주방이고요. 네, 이런 형태로 좀 되어 있고요. 일 층에는 이렇게 공용 화장실이 있고 이렇게 무료 와이파이가 있고요. 네, 이런 형태로 화장실이 있습니다. 한번 이 층 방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층에도 여기도 이제 똑같이 이렇게 거실이 나오고요. 거실 옆에는 이렇게 이제 방 두 개가 나오는데 여기가 이제 첫 번째 공용 화장실입니다. 네, 이렇게 공용 화장실이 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가 이제 첫 번째 방입니다. 첫 번째 방 슈퍼 싱글 사이즈 침대, 이렇게 붙박이장 이렇게 좀 돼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 방은 마스터 룸입니다. 마스터 룸 이런 구조로 좀 돼 있고요. 티비, 화장대, king size bed 이렇게 좀 돼 있고 방안 화장실이 있습니다. 네, 종합해 보면요, 여기도 이제 방 두 개, 화장실 두 개가 이 층에 있고 일 층은 거실 이렇게 돼 있는 풀빌라고요. 여기는 이제 하룻밤에, 어, 방 두 개다 보니까 방당 계산을 할 때 사천 페소씩 해서 이제 팔천 페소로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한국인이 운영하는 풀빌라하고는 조금 다른 형태를 띠고 있고요. 여기도 또한 이제 장기 임대, 그러니까 일 년 계약도 가능하다니까요. 그 부분은 금액이 얼마 정도 되는지는 주인분하고 얘기해서 다시 공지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상 클락 윤이사였고요. 어, 앙헬레스 한인타운 옆에 있는, 뒤에 있는 풀빌라 이렇게 잠깐 돌아봤습니다. 네, 감사합니다.